이 실험으로 뭘 알아내겠다는 거지, 발레리안? 말했잖아. 난 칼날 여왕 때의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는다고.
우린 당신의 몸속에 돌연변이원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아야겠어. 협조해줘서 고맙소, 케리건.
당신은 협조하는 사람을 이렇게 가두어두나 보지?
안전하다는 것만 확인되면 내 직접 그 문을 열어주겠어. 자, 정신을 밖으로 집중할 수 있겠소? 뭔가 느껴지시오?
일벌레? 당신 나보고 지금 저그 정신을 제어하라는 말이야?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나 있어?
실험체들은 모두 통제하에 있어. 멈춰! 누가 저글링을 만들라고 했어?
저그가 왜 재미있는지 알아, 발레리안? 절대 예측할 수가 없거든.
실험을 중단한다. 경비 로봇을 투입해 저 안의 실험체들을 모두 제거하라. 지하구역을 봉쇄하고 섬멸 전차를 가동하라. 그 어느 것도 빠져나와선 안 돼!
내가 그 섬멸 전차를 없애면 알게 될 거야. 저그는 통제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란 걸. 저 경비 로봇들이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을 제거하고 있어. 내가 상황을 뒤바꿔주지. 우리 안에 있는 저글링들이 느껴져. 발레리안, 당신은 너무 경솔했어. 이 녀석들도 풀어줄까나?
봉쇄 실패. 저그 실험체들이 풀려났습니다.
과학자들을 대피시켜. 전원 그곳에서 탈출하라.
저글링이 또 있잖아. 좋아, 이 녀석들도 조종해주지.
케리건, 이건 장난이 아니야.
저그에게 장난이란 없어.
저그다. 도망쳐!
진짜 지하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대피시켜!
지하에 남은 인원은 더 이상 없습니다.
이제는 통제 불능이야.
실험실 입구 봉쇄. 자동가스 방어 시스템 가동.
저 포탑을 파괴해야만 문이 열릴 거야. 문이 열렸어. 이제 섬멸전차 차례야. 여기에도 저글링이 있잖아. 얘네들도 이제 내 거야.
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정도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, 케리건.
알긴 뭘 알아. 내가 아직 여기 갇혀있는 거 안 보여?
섬멸 전차 가동. 섬멸 전차 파괴. 긴급 상황.
저그가 지하구역을 장악했군. 죽은 사람이 없는 게 다행인 줄 아시오, 케리건.
안 죽은 게 아니라 안 죽인 거야. 이제 저그가 위험하단 걸 잘 알았을 테니 모두 우리로 되돌려 보내겠다.
고맙소. 실험실 문을 열 테니 나오고 싶으면 나오시오. 그리고 다음부턴 원하는 게 있거든 말로 하시오. 기지를 절반이나 날려먹지 말고.